안녕하세요. 풍수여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을 맞이하는 오십오 년생 우리 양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 이 시기에 혹시 마음 한구석에 이런 질문들을 품고 계시나요? 올해 하반기 나의 건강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재정 상황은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인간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 있을까? 새로운 기회는 언제쯤 찾아올까? 지금부터 풍수와 사주학적 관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구월부터 연말까지 이어지는 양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지혜와 중요한 전환점, 반드시 잡아야 할 기회, 그리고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변화까지 모두 안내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의 하반기가 더욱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먼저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의 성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여러분은 마치 드넓은 초원에서 평화롭게 풀을 뜯는 양처럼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지닌 분들이 많습니다. 타고난 이해심과 배려심으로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갈등을 싫어하며 화합을 중시하는 기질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가정이나 사회생활에서 중재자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며 신뢰를 얻어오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드러움 뒤에는 누구보다 강인한 내면이 숨어 있습니다. 한번 결정한 일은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뚝심과 책임감을 지녔으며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는 소신을 굽히지 않는 단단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으로는 자신만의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는 타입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신중함과 조심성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망설이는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완벽하게 하려다 보니 작은 실수에도 크게 마음을 써서 정작 중요한 기회를 놓치기도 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는 여러분의 이러한 특성이 더 큰 성공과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며 진정한 안정과 풍요를 찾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구월은 양띠 여러분에게 마치 가을의 전령이 찾아오듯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것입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의 본명궁인 미토와 올해 태세인 을사가 만나면서 토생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그동안 막혔던 일들이 물 흐르듯 술술 풀려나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구월은 유월로 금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이므로 양띠 여러분의 재능과 노력이 드디어 세상에 빛을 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구월 십칠일 추분 전후로는 월령과 본명궁이 조화를 이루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입니다. 이때 내린 결정들은 향후 육 개월간 여러분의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재물운에서는 서방 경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부동산이나 투자와 관련된 분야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구월 중순 이후부터는 과거에 투자했던 것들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으며 뜻밖의 횡재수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사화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조급함이 생길 수 있으니 양띠 특유의 신중함을 발휘하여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 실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동방 갑을목의 기운이 활성화되면서 새로운 인맥이 형성될 것입니다. 특히 취미나 동호회 또는 봉사활동 관련 분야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향후 중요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구월 하순에는 옛 동료나 친구들과의 재회가 있을 수 있으며 이들로부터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토극수의 작용으로 신장과 비뇨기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늦여름과 초가을의 환절기 기온 변화로 인해 피로감이 누적되기 쉬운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물 섭취를 통해 체내 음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구월 팔일 백로 이후부터는 서서히 가을 기운이 들어오면서 호흡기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구월의 길한 방위는 정서방과 동남방으로 이 방향으로의 이동이나 활동이 운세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길한 색깔은 흰색과 노란색으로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 시 이런 색상의 옷을 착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년 구월부터 연말까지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여러분은 하반기를 건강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미뤄두었던 몸과 마음의 관리를 시작하며 새로운 활력을 되찾는 여정이 펼쳐질 것입니다. 양띠는 오행상 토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비장과 위장 그리고 소화기 계통 건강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월은 무더운 여름철의 마지막 기운이 남아있어 충분한 수분 섭취와 체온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띠 여러분의 토 기운과 어울리는 따뜻한 생강차나 둥굴레차가 몸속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찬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시고 밤, 대추, 무화과 같은 가을 제철 과일과 채소를 드시면서 위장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목과 어깨 부위에 뭉침이 있다면 따뜻한 찜질을 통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월부터 십일월까지는 가을의 건조한 기운이 토 기운과 만나 호흡기 건강에 각별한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는 날씨에 감기나 기관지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배, 도라지, 연근 같은 폐를 보호하는 식재료를 활용한 따뜻한 차나 죽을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십이월에는 토 기운이 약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관절과 뼈 건강에 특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적당한 실내 운동으로 추위에 움츠러들기 쉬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운동은 격렬한 것보다는 땅의 기운처럼 안정적이고 꾸준한 동작이 좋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 태극권 같은 운동이 양띠 여러분의 체질과 잘 맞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문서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반기는 마치 가을 하늘처럼 맑고 투명한 기운이 감돌며 중요한 서류와 문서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복잡하게 얽혀있던 각종 계약서와 법적 문서들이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구월은 법적 문제나 관공서 업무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 관련 서류나 보험, 연금과 관련된 문서에서 예상보다 유리한 조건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 여러분의 꼼꼼한 성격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니 서류 검토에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월부터 십일월까지는 교육이나 자격증과 관련된 문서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평생 교육이나 온라인 강의 수료증이 새로운 일자리나 부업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고 오래전 취득했던 자격증이 다시 빛을 발할 수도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내년을 준비하는 각종 계획서나 신청서 작성에 특별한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중요한 문서를 다룰 때는 타고난 신중함을 발휘하시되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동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반기는 마치 바람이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듯 새로운 환경과 장소로의 이동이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머물렀던 익숙한 공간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구월은 서쪽이나 남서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특히 길합니다. 이 시기에 여행이나 이사, 사무실 이전 등이 있다면 이 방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이나 들판, 공원 등 넓은 평야가 있는 장소는 양띠 여러분의 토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마음의 평화와 새로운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나들이나 등산도 뜻하지 않은 좋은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남쪽이나 남동쪽으로의 이동이 재물운을 상승시킵니다. 특히 문화시설이나 교육기관이 많은 지역으로의 이동은 새로운 인맥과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멀리 가는 것보다 가까운 곳에서 자주 짧은 이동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거나 사무실을 옮기는 일이 있다면 반드시 햇볕이 잘 들고 환기가 잘 되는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남쪽이나 동쪽에 창문이 있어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곳이 양띠 여러분의 운기를 크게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이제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는 마치 가을밤 하늘의 별들이 하나씩 빛을 발하듯 소중한 인연들이 여러분의 삶을 밝게 비춰줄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예상치 못한 귀인들을 불러들이는 자석이 되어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구월은 마치 가을바람처럼 새로운 귀인들과의 만남이 반짝반짝 빛날 것입니다. 특히 같은 관심사를 가진 동년배나 전문가들 중에서 여러분의 능력을 알아보고 큰 도움을 주는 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등대처럼 여러분의 앞길을 환하게 밝혀주며 지금까지 몰랐던 새로운 기회의 세계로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겸손하면서도 자신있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양띠 여러분의 뛰어난 이해심과 세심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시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젊은 세대나 후배들로부터 놀라운 아이디어와 에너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서로 다른 세대가 만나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며 함께 발전해 나가는 소중한 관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디지털 분야나 새로운 기술에 익숙한 젊은 분들이 양띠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를 높이 평가하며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오래된 인연들이 다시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밤 따뜻한 온기처럼 옛 동료나 친구들이 다시 여러분의 곁으로 돌아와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런 재회는 단순한 그리움의 만남이 아니라 새로운 협력과 기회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귀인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방향을 살펴보면 구월부터 시월까지는 서쪽과 남쪽에서 오는 인연에 주목하세요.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일깨워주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특히 교육시설이나 문화센터에서의 만남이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동쪽과 북쪽 방향의 인연이 빛을 발합니다. 이 시기에는 사업이나 투자와 관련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 건강이나 취미 활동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과의 만남이 특히 소중할 것입니다. 귀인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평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타고난 성실함과 꼼꼼함을 더욱 발휘하시되 지나치게 완벽주의에 매몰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자세가 더 많은 귀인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새로운 모임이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세요. 평소 관심 있었던 독서 모임이나 문화활동, 온라인 커뮤니티나 전문가 모임 등에서 인생을 바꿀 만큼 소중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성입니다. 양띠 여러분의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오래도록 지속되는 관계의 바탕이 될 것입니다. 이제 사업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는 마치 가을 들판에서 황금빛 벼이삭이 바람에 일렁이듯 그동안 뿌린 노력의 씨앗들이 풍성한 결실을 맺어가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양띠의 타고난 온화함과 끈기 있는 추진력이 빛을 발하며 사업 분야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구월은 마치 바람처럼 유연하면서도 끈기 있는 양띠의 특성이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구월 중순 이후부터는 그동안 정체되었던 프로젝트나 계획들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진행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업체와의 만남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다주며 특히 예술이나 교육, 문화 관련 분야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양띠 여러분의 뛰어난 판단력을 믿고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고민하다가 기회를 놓치기보다는 충분한 검토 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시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마치 가을 단풍이 곱게 물들듯 사업의 기반이 더욱 든든해지는 시기입니다. 기존 사업의 확장이나 새로운 분야로의 진출을 고려하기에 적합한 때입니다. 특히 온라인 사업이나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서 젊은 세대들과의 협력이 예상 이상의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나 전문가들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 여러분의 성실함과 상대방의 전문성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될 것입니다. 십이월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올해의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도 사업 계획을 세우시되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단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말 정산이나 세무 관련 업무에서도 양띠의 꼼꼼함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사업운을 더욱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남쪽이나 서쪽 방향의 사무실이나 점포가 유리하며 햇볕이 잘 들고 환기가 잘 되는 곳이 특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는 마치 지하 깊은 곳에서 샘물이 솟아오르듯 그동안 보이지 않던 재물의 기운이 서서히 표면으로 드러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양띠의 본명궁인 미토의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의 화기운과 만나 화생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재물 관리에 있어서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월은 마치 가을 햇살처럼 재정 상황이 점차 안정을 찾아갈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저축성 상품에서 예상보다 좋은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월 중순 이후부터는 과거에 투자했던 것들이 조금씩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정기적인 수입원이 하나 둘 늘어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양띠 여러분의 신중한 성격을 발휘하여 충분한 정보 수집과 전문가 상담을 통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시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마치 가을 추수철처럼 다양한 경로에서 재물이 들어오는 풍요로운 시기입니다. 본업 외에도 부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에서 뜻밖의 수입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한 컨설팅이나 교육 분야에서 좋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알리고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수입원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 여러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며 이것이 새로운 재물의 기회로 연결될 것입니다. 십이월에는 한 해 동안의 재정 관리를 점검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연말 보너스나 성과급 등의 특별 수입이 있을 수 있으며 세금 환급이나 보험료 정산 등에서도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가계부 정리를 통해 지출 패턴을 점검하고 내년도 재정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양띠의 계획성과 절약 정신이 장기적인 재물 증식의 바탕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더욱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돈의 흐름을 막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갑이나 통장을 정리하고 집안의 남쪽이나 서쪽 방향을 깨끗하게 정리하여 재물의 기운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하세요. 특히 화초나 밝은 조명을 활용하여 따뜻하고 밝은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양띠 여러분의 재물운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절약 정신과 계획성을 발휘하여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큰 재물을 불러들이는 지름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양띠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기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과 열린 자세로 새로운 인연과 기회들을 맞이하시면 예상보다 훨씬 더 큰 기쁨과 성취가 따라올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의 길한 숫자는 삼과 팔이며 중요한 날짜는 구월 십칠일, 시월 이십삼일, 십일월 칠일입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운세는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행복한 미래를 위한 작은 조언일 뿐입니다. 추가적인 하반기 운세 조언. 구월, 내면의 풍요를 찾는 시기. 구월은 가을의 문턱으로 수확의 계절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양띠 여러분에게 구월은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내면의 풍요를 찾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바쁜 삶 속에서 미뤄두었던 취미나 자기 개발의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독서나 명상 또는 가벼운 예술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월 팔일 백로 이후부터는 기운이 차분해지면서 자색하기 좋은 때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하반기 전체 운세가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시월, 새로운 도전의 기회. 시월은 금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며 여러분의 창의적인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만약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거나 평소 도전해보고 싶었던 분야가 있다면 시월에 용기를 내어 시작해보세요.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서쪽과 남쪽 방향에서 오는 새로운 기회에 주목하세요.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문서나 서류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뜻밖의 이득을 얻을 수도 있으니 집안이나 사무실을 정리정돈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시기. 십일월은 깊어가는 가을만큼이나 인간관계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인맥을 확장해 보세요. 특히 양띠 여러분의 온화한 성품이 빛을 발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특히 연장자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의 조언은 여러분의 앞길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십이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혜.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올 한 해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아쉬웠던 점은 겸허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는 연말 보너스나 성과급이 있을 수 있으니 무분별한 지출보다는 저축이나 안정적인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관리에도 더욱 신경 써서 추운 겨울을 대비하세요. 따뜻한 차와 영양가 있는 음식으로 몸을 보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내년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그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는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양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지금까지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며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으로 다가오는 모든 기회를 지혜롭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풍수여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